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누가 우리를 위해 싸우는가? 우치무라 간조는 일본의 신학자이고 사상가였습니다. 하루는 그에게 한 대학생이 찾아와서 질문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기적들을 믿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예수가 물 위를 걷고 죽었다가 부활했다는 이야기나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기적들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고 하소연했습니다. 그런 황당한 이야기나 이해할 수 없는 기적은 빼놓고 다른 내용만으로 성경 공부를 하면 안 될까요? 우치무라 간조가 대답했습니다. 성경에서 이성으로 받아들이기 힘든 기적들을 다 빼버리고 성경 공부를 한다면 성경에 꼭 두 가지만 남는다고 했습니다. 무엇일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로 성경의 앞표지와 뒤표지밖에 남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스라엘이 가나안 족속과 전쟁하면서 겪었던 하나님의 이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태양이 거의 하루 종일 멈춰있는 굉장한 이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상하기 힘든 이적이 빠지면 성경이 재미없습니다. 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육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하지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 우리를 구하소서. 산지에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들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살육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우박덩이를 아세가에 이르기까지 내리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가 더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아뢰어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이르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멈추기를 백성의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기까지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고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예루살렘 왕 등 가나안 다섯 왕들이 연합해 이스라엘을 대적했습니다. 이스라엘에 투항한 기브온 사람들을 치러 왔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기브온 사람들을 돕기 위해 여호수아가 나섰습니다. 생각해보면 기브온 종족의 꼬임에 빠지지 않았다면 이런 전쟁에 휘말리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여호수아가 알아서 하라고 하지 않으시고 직접 전투를 지휘하시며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그들 중에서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확신을 얻은 여호수아는 야간 기습으로 기선을 제압했습니다. 하나님은 큰 우박을 내려 직접 싸움을 도우셨습니다. 백성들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맞아 죽은 자가 더 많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셨습니다. 이스라엘의 원수들과 싸우시는 하나님은 불가능해 보이는 기도도 응답해 주셨습니다. 전투를 지휘하던 여호수아는 이기고 있는 싸움에 맥이 끊어질 것 같았습니다. 해가 져서 시간이 부족하자 외쳤습니다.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서 그리할지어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기도를 응답하셔서 거의 하루 동안 해가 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들으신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습니다. 대단한 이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놀라운 이적을 베풀어서라도 그의 백성들의 싸움에 개입하십니다. 기적에 대한 팩트체크를 할 수도 없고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는 이런 이적이 일상입니다. 기브온을 위해 이스라엘이 가나안의 다섯 종족과 맞서 싸운 전쟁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이 사실에 우리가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상과 맞서 싸울 때 하나님이 친히 개입하시면 그 전투의 승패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세상과 맞서는 영적 전투에도 친히 참전하여 우리를 독려하십니다. 승리하게 하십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직접 싸우시는데 세상과 맞서 싸울 의지가 우리에게 없는 것은 아닌가 돌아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제가 할 수 있는 것만을 목표로 삼지 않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자연 법칙을 어기면서도 친히 싸워주시는 이적의 역사를 꼭 기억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이스라엘을 위해 싸우시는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을 따라 세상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해 주소서. 세상의 못된 일터 문화, 사악한 일터 윤리와 맞서 싸울 수 있게 힘을 주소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나라의 참된 가치로 세상의 일터 문화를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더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